안녕하세요. 권종원의 하모니카 교실입니다. 오늘은 이미자님의 울어라 열풍아라는 노래를 harmonica A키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는 순서는 첫째 노래 이야기, 두 번째 부분 연습, 부분 연습하는 중에 트로트 베이스 주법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먼저 노래 이야기입니다. 울어라 열풍아는 한산도님이 작사하고 백영호님이 작곡하여 이미자님이 노래한 천구백육십오 년에 발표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전통 대중가요입니다. 작사가 한산도님은 천구백삼십이 년 함경북도 청진에서 태어났으며 해방 직후에 부산에 정착하여 살다가 천구백구십팔 년 향년 육십육 세를 일기로 타계하였습니다. 대표곡으로는 이미자의 동백아가씨, 울어라 열풍아, 여자의 일생, 빙점, 해운대 엘레지 등이 있고 문주란의 동숙의 노래, 남인수의 추억의 소야곡 등을 작사하였으며 진방남의 덕수궁 돌, 덕수궁 돌담길을 작곡한 에, 작곡가 겸 작사가 겸 가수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작곡가 백영호님은 천구백이십 년 부산에서 태어나 이천삼 년 팔십삼 세를 일기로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대표곡으로는 동백아가씨, 여자의 일생, 울어라 열풍아, 아씨, 여로, 저 강은 알고 있다 등이 있습니다. 가수 이미자님은 천구백사십일 년 서울 출생으로 현재 팔십삼 세입니다. 오십여 년 동안 활동하면서 오천여 장의 앨-, 앨범을 발매하였으며 이천여 곡의 노래를 발표하였습니다. 이 기록은 한국 역사상 최고의 기록이라고 합니다. 대표곡으로는 섬마을 선생님, 동백아가씨, 여자의 일생, 뭐 히트한 곡만 해도 무수히 많습니다. 이상 간략하게 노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울어라 열풍아 어, 부분 연습을 A키로 합니다. 오늘 또 공부하는 순서는 노래를 한 소절하고 계명창을 한 소절하고 harmonica 연주를 한 소절하고 이러겠습니다. 전주 부분을 두 마디씩 하겠습니다. 음정을 보고 계이름을 하겠습니다. 예, 계명을 합니다. 도라 도레 도레미레 도 도라 솔, 여기까지요. harmonica 어렵게요.
그 다음 두 마디 합니다. 라솔 미 라솔 미 도레미 솔 솔 라 솔 솔 도 라 솔 여기까지요. 그 다음요. 다음 줄 도 솔 솔 라 도 도 레 미 도 도 도 레 미 솔 라 솔 미 솔 라. 예, 높은 음 도에서 저음 도로 얼른 내려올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전주를 몽땅 해보겠습니다. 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연결하는 중간 간주를 포함해서 했고요. 베이스 주법을 트로트 베이스 짜자자 짜자자 나왔는데요. 여기서 잠깐 트로트 베이스 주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쿵 짜자자 짜 하고 쿵짜 쿵짜 하고 두 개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예, 베이스 주법은 베이스 주법만 별도로 조금씩 조금 연습해야 됩니다. 베이스 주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멜로디 소리를 쭉 내면서 소리해야 되는 거야. 이러면 안 되고요. 도 소리가 나게 도레미파 이런 소리가 쭉, 쭉 나야 됩니다. 도레미파 솔 이 소리가 멜로디고 짜자잔짜는 멜로디를 보조하는 베이스 주법일 뿐입니다. 자, 이제 본곡 노래를 하겠습니다. 아, 음정이 갑자기 낮아서 좀 낮춰 합니다. 예. 못 견디게 괴로워도 두 마디 하겠습니다. 솔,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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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라, 솔, 미, 레, 도. 예, 여기까지요.
예, 되겠죠? 그 다음에 흐느, 아, 울지 못하고 이렇게 두 마디요. 연결하는 간주 잘 들어보세요. 미 솔 라 도 라 솔 라 솔 미 레 미 레 도 라 도 라 솔 미 솔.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 뒤에 음이 너무 낮기 때문에 어떤 악보에서는, 지금 이 악보에서는 한, 한 옥타브 위로 올려서 했는데요. 원 멜로디는 낮추어서 하는 게 맞습니다. 색소폰 연주할 때도 낮음을 내기 힘들어서 좀 높여서 하기도 하고요. harmonica도 높여서 연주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울지 못하고. 예. 그 연결하는 간주 솔 포함해서 솔, 라, 솔, 미 네 개, 네 개, 네 개씩 묶어 하면 쉬워요. 솔, 라, 솔, 미, 레, 미, 레, 도, 라, 도, 라, 솔, 미, 솔. 여기 해볼까요? 되겠죠? 그 다음에요. 가는 님을 웃음으로 이렇게 두 마디요. 라, 라, 도, 라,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솔, 미, 레, 도 이렇게 합니다. 연결하는 간주가 높은 음까지 올라가야 돼요. harmonica를 하겠습니다. 어렵죠? 뒤에 도, 도, 라, 솔, 미, 레도 한번 해볼까요? 한 번 더요. 낮은 음도에서 고음도를 딱 그 음정을 바로 찾아가야 돼요. 그 다음요. <clears throat> 보내는 마음 이렇게 두 마디요. 계이름 하면요. 솔, 솔, 라, 도, 레, 도, 레, 미, 도, 솔, 도, 레, 미, 솔, 라, 솔, 미, 솔, 라 이렇게요.
여기에는 연결하는 간주, 중간 간주 별로 안 어렵죠. 솔, 도, 레, 미, 솔, 라, 솔, 미, 솔, 라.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까지, 노래 여기까지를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못 견디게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가느님을 웃음으로 보내야 하는 마음, 여기까지요. 쭉 연결해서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되겠죠? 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음이 높은 음 위에서 뭐 이제 보면은 <clears throat> 낮은 음에 갔다가 라까지 올라간다든지 도, 도, 라, 솔 한다든지 음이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부분이 많아서 그 자리를 팍팍 찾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음자리 찾는 연습이 참 잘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넘어갑니다. 그 누구가 알아주나 두 마디입니다. 그 누구가 알아주나, 여기까지요. 계이름하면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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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솔, 미, 레, 도, 도, 레, 도, 레, 도, 레, 미, 솔 이렇게요. 뒤에 연결하는 간주가 조금 바쁩니다. 예, 앞에 도를 포함해서 도, 도, 레, 도 네 개, 레, 도, 레, 미 네 개, 십육 분은 네 개씩 네 개씩 한 박자예요. 그렇게 묶어서 하는 게 좋습니다. 그거 해볼까? 도, 도, 레, 도, 그 다음에 레, 도, 레, 미, 솔. 한 번 더요. 앞에서부터 하면요. 되겠죠? 예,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기막힌 내 사랑을, 기막힌 내 사랑을, 여기까지요. <clears throat> 계이름하여 미솔라 도라 솔라 도레 렐렐레 미레 도레 솔시레. 예, 예, 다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연결하는 간주 비교적 쉽죠. 렐렐레 미레 도레 솔시레. 예.
앞에 한 번 더 하면요. 예, 됐죠. 그 다음요. 울어라 열풍아 여기까지요. 도레 도라 도라 솔 도라 솔 미 여기까지요. 예, 이렇게요. 그 다음 <clears throat> 마지막 부분입니다. 밤이 새도록 끝부분 두 마디죠. 미레 도라 솔 라 도 도 도 레 미 솔 라 솔 미 솔 라 해보겠습니다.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아까 했던 뒷부분을 전, 전체로 했습니다. 그 누구가 알아주나 기막힌 내 사랑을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 여기까지요. 그 누구가 잘 하실 수 있겠죠. 예. <clears throat> 이라면 노래가 모두 끝났고 이 절도 노래에 있는 부분은 이 절도 똑같습니다. 이제 간주, 전주와 간주가 다른데요. 간주합니다. 간주. 예, 두 마디씩 하겠습니다. 여기도요. 한 박자 쉬고 쿵, 반 박자 쉬고 쿵. 미, 솔, 라, 도, 라, 솔, 미, 레, 도, 도, 솔, 라, 도. 여기까지요. 예. 그 다음 두 마디 합니다. 미, 솔, 라, 도, 라, 도, 레, 미, 레, 미, 레, 도, 레, 레, 미, 도, 레, 도, 라. 여기까지요. 조금 중간에 연결하는 간주 약간 어렵습니다.
요, 요 부분을 잘해야 돼요. 괄호 안에, 괄호 안에 앞에 레를 포함해서 레, 미, 레, 미, 레, 도, 레, 레, 미, 도, 레, 도, 라 이 부분 해봤습니다. 되겠죠? 그럼 앞에서 한 번 더요. 미, 솔, 라, 도, 라, 도, 레. 되겠죠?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마디요. 도자, 도레, 도라, 솔, 도라, 솔, 솔, 도라, 솔. 이렇게요. 예, 이렇게 하고요. 마지막 두 마디입니다. 미미미 렐렐레 도도라 솔라 도도 도도레미 솔라 솔미 솔라 이렇습니다. 가봅니다. 되겠죠? 이러고는 이 절 님을 보낸 아쉬움에 이리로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간주를 몽땅 해보겠습니다. 간주 몽땅 합니다. 되시겠죠? 예, 저도 중간에 약간 음, 음을 깜빡했는데요. 저의 연주 영상을 보시면은 충분히 보시고 들으시고 또 따라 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배우기 영상을 반복해서 연습하시고요. 연주 영상을 또 따라 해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야, 이렇게 하면 노래가 이제 일 절 다 끝나고 이 절 돌아가서 이 절에 노래 마지막 줄 보면은 그누가 달래주나 그누가 달래주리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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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라, 솔, 미, 솔, 라 하고는 그 위에 악보에 보면 코다가 그려졌지요. 코다. 제일 마지막 줄 코다, 제일 마지막 줄로 건너가면 됩니다. 그러면 노래 마지막에요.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 하고 마지막 줄로 건너갑니다. 계이름을 하면요. 도, 레 도, 아, 아니요. 도, 레, 도, 라, 도, 라, 솔, 도, 라, 솔, 미, 미, 레, 도, 라, 솔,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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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라, 솔, 미, 솔, 라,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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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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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라, 솔, 라, 도, 도, 짠, 이렇게 끝납니다. 한번 해볼게요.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 하고 마지막 줄로 건너가면 됩니다. 예, 이렇게만 노래 끝납니다. 예, <clears throat> 오늘은 이미자님의 울어라 열풍아를 들어봤는데요. 아, 이미자님이 지금 팔십삼 세이신데 뭐 노래 가요 무대에 어디 나와서 노래하시는 거 보면 정정합니다. 아, 대단하시다 싶어요. 그래서 이 노래를 옛날에 우리가 많이 들었던 노래이기도 한데요. 노래가 참 좋고 반주 음악도 좋고요. 곡이 참 잘 만들어졌는 것 같습니다. 가사 내용보다는 멜로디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예, harmonica를 열심히 연습하시고 이 연결하는 중간 간주를 많이 집어넣었기 때문에 다 살려서 하려면 조금 연습이 필요합니다. 열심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올 겨울은 날씨가 좀 포근한 편이지요. 어, 그렇더라도 꼭 외출하실 때는 따뜻하게 하시고 나가셔서 건강에 유의, 감기 안 걸리시도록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harmonica로 늘 즐거운 날들 되시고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